엄마국어입니다. 10분국어. 오늘은 고전시가 무려 속미인곡을 수능 겸 내신 겸 해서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양이 많아서 매우 빠르게 갑니다. 일단 고전시가는 기본 베이스가 이렇게 원문 갖다 놓고 현대어 해석하고 그 다음에 뭐 나름 그 부분에서 캐치해야 할 것들 이렇게 파악하면은 공부 끝. 같이 따라가면서 여러 번 듣지 말고 한 번 딱 읽으면서 마무리를 칩시다. 자, 저기 가는 저각시 본듯 하구나. 하늘나라의 백옥경을 어찌하여 이별하고. 그래서 우리 고전시가에 보면은 이렇게 천상계, 지상계, 하늘나라는 임금님, 지상계 땅은 신하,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하면 될 거야. 어쨌든 임금과 이별을 한 상태래. 날도 저물었는데 누구 보러 가냐? 그래서 요 속미인곡의 큰 특징 나중에 정리하겠지만 요 갑녀하고 을녀하고의 대화, 요게 핵심 포인트지. 그래서 갑녀가 먼저 묻는 거야. 물론 갑녀, 을녀 둘 다 정철이야. 그냥 자기 혼자 짜고 치는 고스톱이야. 어와 너로구나. 내 얘기 좀 들어봐라. 그래서 수능 시험에서는 대화체 또는 말을 건네는 방식이라고 그냥 둘 다 퉁쳐서 가는 거고, 학교 시험에서는 선생님한테 정확하게 물어봐야 돼. 선생님 이거 대화체입니까? 또는 말을 건네는 방식입니까? 또는 뭐 말을 건네는 대화입니까? 뭐 이런 식으로 용어가 달라. 자, 내 모습과 이 행동이 괴다, 러브. 임금님이 사랑할, 러블리하다. 뭐 그런 얘기야. 그 다음 얼굴이라는 것도 사실은 옛날에는 전체적인 body였거든. 그랬다가 현대어로 오면서 페이스로 의미가 축소되는 단어. 여기 얼굴이 두 번 나오지. 자, 어쩐지 날 보시고 아, 너로구나. 나도 님을 믿어서 군뜻이 없었다. 서로 이제 사랑하는 사이니까. 자, 문제는 이래야 교태야 어지러이 하뒀던디. 그러니까 우리 요즘 쓰는 말로 하면은 깝쳤다 그런 얘기야. 정철이 사실 당시 임금 명종도 그렇고 우리 선조도 그렇고 되게 친했어. 문제는 친하지만 임금이지. 깝쳐가지고 맨날 술 먹고 해롱해롱하고 그래가지고 임금이 얼굴이 안 좋아. 반기시는 낯빛이 내와 어찌 다르신고. 그래서 임금님이 이제 나를 싫어하게 됐다. 이 당시에는 이제 선조 임금이지. 자, 누워 생각하고 니러 앉아 헤어하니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내 몸에 지은 죄가 뇌같이 쌓였다. 그래서 우리 유배나 뭐 하여튼 이런 쫓겨나서 이별한 시는 거의 대부분 자책.
자책이 아니라 너 때문에 내가 유배왔다. 이런 시는 아까 남의 탓하는 시는 우리 유배시의 대표 선수 정과정 고려시대 간신놈들 때문에 내가 유배왔다. 그 다음에 우리 조선시대에 오면은 만원사, 만원사 같은 경우는 이제 자책도 있고 남의 탓도 있고 뭐 이건 여러 가지야. 어쨌든 정과정이 좀 더 남의 탓, 대부분은 자책이다. 만원사는 둘 다 있다. 하늘이라 원망하며 사람이라 허물하냐. 그러니까 누구를 원망하겠느냐. 서로 풀쳐 생각해보니 조물주의 탓이다. 그러니까 진짜로 조물주한테 미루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것도 자책이야. 그랬더니 갑녀가 또 슬쩍 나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딱 한 줄이야 이건. 이 속미인곡은 거의 95% 이상 을녀의 얘기. 자기 하고 싶은 얘기. 직접 자기가 정철 남자가 선조 임금에게 직접 얘기하면은 안 되니까, 문학이니까. 이거를 여자로 바꿔가지고 게다가 갑녀 을녀 대화로 은근슬쩍 돌려차기를 하는 거지. 자, 님을 매셔이셔. 님의 일을 내가 안다. 물 같은 얼굴이 편하실 적이 몇 날이냐. 임금님이 굉장히 뭐 연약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좀 하얗기도 한데 얼마나 힘들겠느냐. 춘한고열은 어찌하며 지내고. 삼인곡이 이제 원래 1편이고 속미인곡이 2편인데 삼인곡에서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너무 길게 썼어. 그래가지고 임금이 안 좋아했거든. 그래서 속미인곡에서는 딱 두 줄로 끝냈어. 춘한고열, 봄과 여름, 추일, 동천, 가을, 겨울은 누가 모셨느냐. 이런 식으로 짤막하게 처리했지. 죽조반 조성매는 내와 같이 세신한가? 밥은 누구랑 같이 먹느냐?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밥은 임금은 이렇게 먹었어. 먹는 거는 임금 혼자 먹는 거야. 그리고 여기 상궁들은 음식 수발 옆에서 이제 젓가락질 해서 이제 갖다 주고 뭐 이런 거 하는 거고. 사실 임금은 혼밥이다. 자, 게다가 임금은 밥을 하루에 5번을 먹어. 그래서 새벽 6시에 죽을 먹고 아침 10시에 12첩 반상, 그 다음에 낮 12시 1시 사이에 낮것상 그래가지고 주로 이렇게 가볍게. 왜냐면 뭐 밥 먹은 지 10시부터 먹으면 밥을 이만큼 먹으려면 1시간 걸리잖아. 밥 먹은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또 먹어야 돼. 그 다음에 낮 3시에 참을 먹고, 참도 장난이 아니죠. 혼자 다 먹으려면. 그 다음에 저녁밥을 6시에 먹고.
역시 저녁밥도 12첩 반상. 그리고 저녁 9시에 참을 또 먹어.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당시 조선시대면은 백성들은 먹고 살기 힘들잖아. 그래서 보통 하루에 두 번 먹거든. 아침 새벽에 먹는 건 아니고 한 아침 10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저녁 한 5시. 왜냐하면 옛날 백성들은 등불을 켤 수가 없어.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해지기 전에 밥 먹었다고. 어쨌든 임금은 이렇게 밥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누구랑 같이 먹냐? 안타깝다. 밤은 어떻게 자는지 걱정하겠다. 님의 소식을 아무려나 알려고 하니까 오늘도 거의로다. 내일이나 사람이 오겠냐. 이 당시 정철이 이제 전라도 담양 꽤 먼 곳이지. 그래서 거기에 있으니까 옛날에 뭐 이메일도 없고 전화도 없고 그냥 사람이 직접 와야 돼. 언제 오겠냐? 그럼 나 어떡하지? 하고서 걱정. 사실은 임금님 소식을 전달해 준다는 얘기는 임금님이 나 잘 있어 이런 얘기 할 거야? 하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 풀어주겠다. 지금 그 소식 듣고 싶다 이거야. 자, 그래서 산에 올라가갖고 임금님 쪽을 북쪽을 바라봤더니 시험 맨날 나오는 구름, 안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네들이 때문에 안 보인다. 1월, 1월은 해달이니까 이제 임금님이겠지. 그럼 임금님 막는 놈이니까 당연히 간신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바로 앞도 안 보이는데 천리를 바라보겠냐? 그럼 물가에 가서 백길, 배를 타고 가려고 했더니 바람하고 물결 때문에 또 역시 못 간다. 그러니까 간신 1, 2, 3, 4 시험 문제 딱 좋지. 사공은 어디 가고 빈 배만 걸렸다. 가려고 했는데 뱃사공이 있어야 배가 가지. 그래서 쓸쓸함을 강조하는 객관적 상관물. 해서 강가에서 이게 뭐였어? 공간. 지는 해를 바라보니 시간. 님의 소식이 더욱 아득하구나. 초가집에서 밤중이 됐는데 반벽청등은 요 블루램프야. 누구를 위하여 밝아있느냐? 역시 마찬가지 쓸쓸함을 강조하는 객관적 상관물. 자, 그래서 방황을 해. 그러다가 힘이 다해서 잠이 들었다. 그래서 써놨지? 입몽. 우리 고전 시든 고전 소설이든 꿈 굉장히 중요하지. 그러니까 현실에서 안 되니까 꿈을 꾼 거지. 자, 꿈속에서 임금님을 봤어. 봤더니만 임금님이 늙었구나. 자, 시험 문제 맨날 나오는 실제로 만난 게 아니야. 꿈속에서 본 거야. <clears throat> 더 디테일하게 출제하면 이런 것도 출제해. 그러니까 임금님을 만났는데 임금님과 말을 많이 했다. 아니야. 하도 눈물을 흘리다가 말을 못했어. 자, 말을 못했는데 닭소리 나서 꿈이 깼지.
그래서 얘는 저스트 방해물로 출제하는 거고, 아까 간신 방해물 4개, 구름, 안개, 바람, 물결 구분해서 기억. 아, 젠장, 님이 어디 갔냐? 꿈 있겠지 이제. 창문을 열고 바라보니 그림자만 있도다. 차라리 죽자. 죽어서 달 되겠다. 18,000km 떨어져서 소극적으로 임금님을 비치기만 하겠다. 그랬더니 을녀가 슬쩍 들어와서 달 말고 비가 되라. 아다시피 비라는 거는 사람 옷에 젖어들 수 있지. 좀 더 적극적인 사랑해라. 그 얘기지. 자, 3위 속미는 공통점 둘 다 천상계, 지상계. 당연히 그리움. 자, 차이점은 얘는 독백이고 얘는 대화. 얘는 소극적인 사랑, 얘는 적극적인 사랑. 얘는 사대부 여자, 얘는 서민 여자. 그 다음에 아까 계절 얘기 잠깐 했지. 사미인곡은 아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속미인곡은 잠깐 나오고 말았지. 자, 아까 했던 달림, 소극적, 구준비, 적극적 이 정도만 기억하면 되고. 자, 여인 1이라고 나오는데 보통 갑녀, 을녀 많이 얘기해. 자, 갑녀는 그냥 기능적인 물어보는 역할. 을녀, 얘가 실제적으로 자기 하고 싶은 역할. 그러나 둘 다 정철이야. 자, 이제 문제로 마무리를 지어봅시다. 수능 문제, 그 다음 뭐 평가 문제. 자, 가는 양태사라는 발해의 신하인데 일본의 사신으로 갔지. 그 일본에 가가지고 가을 하늘의 시간, 달 비치고 저녁, 나그네는 화자, 돌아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일본이 아다시피 이렇게 있으면 일본이 여기 있고 발해는 여기 있었지. 꽤 먼 곳이지. 지금도 먼데 옛날 1500년 전이니까 가려면 한 3달 걸리지. 배 타고도 가야 되니까. 자, 하여간 그래서 고향에 가고 싶은 향수 있었는데 마침 다듬이 소리가 들리더라. 청각 이미지를 통해서 향수를 드러내고 있다. 소리가 이어지고 멈추지 않고 고향에 떠나온 뒤로는 못 들었는데 일본에서 들으니까 소리가 비슷하더라. 끝. 자, 여기는 포인트는 여기야. 우리가 수능 시험을 이제 본다는 얘기 또는 내신 시험도 마찬가지고 아는 시를 만났을 때 이거를 또 저기 가는 저각시 이거를 한 줄 한 줄 그럴 거면 공부 왜 해?
이거를 통해 가지고 아는 시로 만들어야지. 그러면 빨리 보여야 돼. 아, 여기 걱정하는 장면. 그 다음에는 눈으로 휙 읽으면서 기호 있는 것만 기억. 아, 니은, 디귿, 리을, 미, 아하, A는 여기. 기호만 체크하고 요거를 한 10초에서 20초 정도에 끝내줘야 돼. 그래야 실제 시험에서 공부를 한 보람이 생기는 거지. 다시 한번 아는 시 만났을 때 10초에서 20초 되도록 빠르게 체크한다. 얘만. 자, 그 다음에는 수필이 나왔고, 수필은 계속 강조하지만 서술자가 구체적인 사실을 통해서 자기 주제, 하고 싶은 얘기. 당연히 시험 문제는 여기만 출제되는 거지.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 앞부분은 빠르게 읽어라. 100년 전 이상의 수필이니까 읽기가 쉽지가 않아. 그냥 아, 공지가 없음을 한탄한다고. 이게 이제 이상이 하고 싶은 얘기야. 공터가 없대. 그러다가 공터를 발견했대. 신축용지. 황량한 공지다. 오랜 이 공지에 강아지만 있다. 근데 공지인 줄 알았더니 논밭, 산, 뭐 이런 게 전부 다 누군가의 소유이다. 우리는 소유자의 허락 없이는 한 발짝도 옮길 수가 없다. 100년 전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지. 하나도 공지가 없는 이 세상 어디로 갈까? 그래서 아까 발견한 공지 거기서 두 다리 쭉 뻗고 담배를 한 대 피웠으면 생각을 해봤더니만 아, 이것도 그 보험회사 거지. 그리고 이제 눈앞에 봤어. 봄이 왔는데 나는 가난한 방 안에 있고 이상이 엄청 가난하게 살았어. 이상이 다 똑똑한데 딱 하나만 못했지. 돈 버는 재주가 없어. 하는 것마다 다 망했지. 그래서 화분 하나 갖다 놓고 그 화분에다가 물 주고 했더니 좋더라. 천하의 공지라고는 화분 안에 땅밖에 없다. 그러나 두 다리 뻗고 담배 피우기에는 화분은 너무 좁다. 안타깝다. 이게 조춘전묘, 이른 봄에 묘사한다. 뭐 이런 수필이지. 문제로 갑시다. 가나다의 공통점 해서 셋 다 원하는 공간에 가지 못해서 안타깝다. 가는 고향에 가고 싶은 거고, 나는 임금님이 있는 궁궐에 가고 싶은 거고, 이상은 넓은 휴식 공간을 원하는 거고.
자, 속미인곡을 상소문이라고 할 때 가장 적절한 거. 겸손하게 자신의 허물을 탓한다. 뭐야? 자책을 찾아라. 그래서 리을에 보면 내 죄가 외처럼 쌓였다. 아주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 자, A는 물 같은 얼굴, 누구랑 밥 먹고 누구랑 잠자느냐 걱정하는 장면이고, B는 화분에 물 주는 장면. 그래서 모두 관심과 애정이 드러나 있다. 역시 간단한 문제. 자, 관심과 애정 동그라미 얘기하고 있는데 뭐 비판적 하니까 틀린 거고. 자, 미래를 낙관하는 건 아니지. 임금을 걱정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공간적으로 뭐 이동하는 거 없었고, 시간은 있지. 봄이 왔다. 자, 반어법 거꾸로 얘기하는 거 없고, 비유법은 99% 뭘 찾는 거다? 직유법을 찾는 거야. 시험 문제 내기 딱 좋으니까. 자, 다음 세트로 또 가봅시다. 가를 봤더니 속미인곡, 아는 거네. A를 봤더니 아, 맨 앞부분 자책하는 장면, 그 다음에 중략이 있고, 뒷부분은 맨 끝부분 닭소리 나서 잠 깨는 장면, 달 말고 비가 되라. 자, 늙은 엄마를 걱정하는 시. 당연히 이 양반도 이제 유배를 왔지. 유배 와가지고 고향에 있는 늙은 엄마를 그리워하는 시를 썼는데, 자, 봄은 오고 풀은 푸르고 어느 날 고향에 돌아가서 엄마를 보겠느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대조의 자연. 엄마는 75세가 됐고 길은 수천리고 엄청 멀고 돌아갈 약속은 멀고, 유배에는 기본적으로 뭐라고? 임금님이 허락해주면 가는 거고 허락 안 해주면 못 가는 거야. 요즘처럼 징역 10년 이런 게 아니야. 그래서 이런 걸 자꾸 쓰는 거라고. 임금님 보라고. 그래서 눈물을 흘린다. 기러기가 날지 않으니 편지를 누가 전하겠느냐. 고전시가에서 기러기는 소식을 전달하는 매개체야. 걱정이 많으니 꿈인들 이룰 순가. 꿈속에서도 그게 안 되겠다. 엄마 얼굴이 자꾸 눈에 아른아른거린다. 산에 올라가니 고국이라고 해놨는데 그냥 고향 얘기하는 거야. 고향이 참 멀구나. 태행이 어디냐? 구름이 멀다. 갈수록 고향 생각만 난다. 내 죄를 아는데 유찬, 유배 온 게 오히려 가볍다. 그러니까 임금님이 원래는 나를 죽였어야 되는데 유배 보내줘서 감사하다. 이 임금님한테 알랑마구 끼는 거지. 임금님 은혜를 어찌 갚겠느냐. 사실 유배 와서 임금님한테 감사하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아주 풀어달라 그런 얘기지. 그러니까 엄마도 나 걱정하지 마세요. 자, 하늘이 높은데 낮은 데를 들었다. 1월이 가까워서 땅을 비치니 우리 모자 지정을 살피실제 없사오랴. 그래서 임금님 제발 우리 엄마하고 아들 좀 만나게 해주세요. 이러고서 이제 끝나는 거지. 자, 문제로 갑시다. A, B로 가장 적절. 그래서 아까 A는 맨 앞부분이었고 B는 여기. 그래서 일단 정답은 서리법. 일단 여기 잘 다시 한번 기억해. 고전시가에서 영탄, 서리, 대구는 그냥 기본 베이스야. 그냥 99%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영탄은 뭐라고? 다자로 안 끝나는 거 전부 영탄. 그러니까 영탄이 더 큰 거야. 서리는 안 궁금한데 물어보는 거. 대구는 이렇게 짝이 되는 거. 박상주는 난쟁이, 허재는 키다리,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둘 다 직유법이 있다. 관리. 대구법이 얘만 있다. 관리 틀렸고. 자, 의성어를 사용했다. 의성어는 음성상징어 얘기하는 거고 거의 사설시조, 그러니까 한글로 쓰는 거 쪽에서 주로 나오는 거지 이렇게 양반들이 쓰는 글에는 그닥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의인법. 얘는 기러기가 뭐 편지를 전달해주고 어쩌고 하는 거니까 얘는 있는데 여기는 아예 없지. 자, 보기를 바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고향에 돌아간 거. 자, 정철은 유배를 많이 갔는데 여기 이거 쓸 때가 이제 53세인가 54세인가 그때였는데 분위기 안 좋으니까 지가 스스로 간 거야, 고향으로. 그러니까 낙향을 하든 유배를 가든 뭔가 할 말이 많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속미인곡에서 서로 풀쳐낸다. 이게 자주 나오지. 자책하는 거였죠, 아까. 임금님 서운해요. 그러니까 유배를 가든 뭐 하여튼 양반들이 쓰는 거에서 임금님 서운해요, 임금님 원망해요, 이거 나오면 다 틀린 거야. 그런 거 쓰면 죽어. 그 다음 나에서는 구름이 험하다, 간신 새끼들 이러면서 울분을 드러낸다. 자, 나머지 잠깐 보면은 군신관계를 우의적으로 형상화했다. 옥황상제, 여자 뭐 이렇게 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영로는 수천리다. 유배지에서 느끼는 이별의 슬픔. 자, 내 몸에 지은 죄, 자책. 유찬이 박벌, 자책.
달림되겠다. 사랑. 성은 감사. 자, 닭소리와 기러기의 공통점. 둘 다 현실 상황을 깨닫게 한다. 닭소리 때문에 꿈에서 깼더니만 아 맞다. 나 임금하고 이별했지. 기러기가 없다. 임금 엄마와 떨어져가지고 소식을 전하지 못해서 안타깝다. 아, 나 유배 왔지. 자, 이 정도면 아마 속미인곡 해석도 되고 의미도 알고 어떤 문제든 풀 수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엄마국어.